자, 지금부터 하는 것들은 이제 그냥 지금까지 했던 접선의 방정식을 다른 문제들하고 이렇게 복합적으로 섞어가지고 내는 수학 내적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학에 있는 여러 가지 단어들을 서로 섞어가지고 내는 문제들, 뭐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한다든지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고 한다든지 다 이런 것들이 거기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 위에 점 2, 마이너스의 접선은 쉽게 구할 수 있죠. 얘가 뭐니까? 접점이니까 위의 점. 오케이?
네.
자, 그러면 미분하자. y prime 얼마요?
X. X요.
마이너스 x죠?
아, 네.
바뀌었네요. 자, 마이너스 x요. <laughs> 자, 그래서 기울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죠. 그럼 이제 그 접선은 뭐가 돼? y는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되죠.
네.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x, 자, 플러스 2가 되네. 그리고 뭐래요? 얘랑 x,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자, 뭐만 알면 돼? X절편과 y절편만 알면 돼요.
Y절편.
y절편 2네요.
네.
X절편 얼마예요? 1이네요. 그죠? 그거 쭉 이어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2에서 1이네요.
네. 1.